자, 드디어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 그런데 여기서 폭탄 발언이 나왔습니다. 여야가 특검법 개정안을 합의했다는 소식에 대통령이 뭐라고 했을까요? 저는 몰랐습니다. 그리고 원하지도 않습니다. 와, 충격이죠. 이재명 대통령의 논리는 이겁니다. 정부 조직 개편이야 그냥 하면 되는 거다. 하지만 내란의 진실을 규명하는 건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의 본질적인 가치다. 내란이라는 게 한 번이라도 묻히면 다시는 안 일어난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냐는 거죠. 특히 대통령은 그런 건 맞바꾸는 게 아니다. 타협이 아니다. 나는 그런 걸 원하지 않는다라고 못 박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협치는 무조건 봉합이 아니라 타당한 요구는 수용하겠다는 원칙도 강조했죠. 심지어 주식 양도세 관련 얘기도 직접 꺼냈는데요. 50억 그냥 놔둘까 고민했지만 국민의힘 대표가 얘기하는 걸 듣고 이런 건 하나 들어줘도 되겠다 생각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작은 건 받아줄 수 있어도 민주주의의 본질, 내란 규명 같은 건 절대 흥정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내란 규명과 협치 이 두 가지 정말 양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의견이 궁금합니다.